안녕하세요. 힘을 숨겨둔 진짜 주식, 찐주식을 찾아드리는 여러분의 부자친구입니다. 자, 이번 시간 우리 진원생명과학 볼 거고요. 오랜만에 이 공시가 하나 나오면서 시장 관심을 좀 뜨겁게 받고 있죠. 바로 이 360억 규모의 제3자 배정 유상증자 이 결정 공시가 나왔는데, 이게 일반 주주 배정이 아니라 제3자 대규모 이런 자금 조달에 투자를 나섰다는 건 분명히 뭐 성장 가능성이라든지 아니면 이 돈이 확실하게 될 거다, 어느 정도 이게 확신이 섰기 때문에 진행을 하는 걸 거고, 그래서 보통 이런 뉴스는 시장에서 호재로 받는 게 대부분이긴 해요. 그래서 이렇게 시간의 상한가까지 딱 찍었는데, 자, 뭐 대규모 공장을 짓는다거나 새로운 먹거리를 위한 투자 이런 게 아니고요. 지금 재무구조 개선 그리고 이 운영자금, 자, 운영비를 마련하기 위한 유증이거든요. 이게 만약에 이런 목적의 유상증자가 일반 주주 대상이었다? 정말 엄청난 악재입니다. 자, 그래서 이게 사실 연속적으로 막 이렇게 상한가를 가고 상승 랠리를 만들 그럴 만한 호재로 받기엔 분명히 이 무리가 있는 이슈인데, 자, 우리 진원생명과학이 지금 최대 주주와 특수관계인 지분이 11%가 채 안 됩니다. 나머지 90%가 전부 다 소액주주들이거든요. 그래서 이번 이 유상증자로 발행되는 신주가요, 기존 주식수의 20%가 넘어가는 물량이다 보니까 이번 유상증자에 전액 참여하는 이 동반성장투자조합 1호, 이게 곧바로 최대 주주로 다 올라가게 된단 말이에요. 자, 이 동반성장투자조합 제1호의 최대 출자자가 83%의 지분을 갖고 있는 대호 AL이다. 자, 이게 지금 포인트거든요, 여러분들. 자, 지금 대호 AL이 어떤 상황이냐면 이렇게 계속적인 이 운영 자금 마련을 위한 증자를 진행 중인데, 운영 자금 조달의 난항을 이렇게까지 겪고 있는데, 자, 이번에 또 이 공시를 직접 보시면은요, 이 동방 성장투자조합 제1호 여기에 50억이라 되는 금액을 추가적으로 이렇게 취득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거죠. 그래서 주가는 이런 제3자 배정 이슈가 나오기도 전부터 매수세가 이렇게 미리 들어오면서 주식을 사 모아가고 있는 모습이고요. 그동안 시장에서 이런 식으로 뭐 기타 법인들이라든지 사모펀드들이 이 시세를 내는 패턴, 자, 우리가 이거 항상 좀 봐왔기 때문에 지금 이 종목에 오랜 기간 동안 물려 계신 우리 주주님들도 너무 오랜 기간 동안 추가적으로 보유하기에는 굉장히 이 리스크가 큰 종목이 돼버렸단 말이에요. 자, 근데 이게 매도를 또 현실화하기에는 손실을 현실화시키는 그 심리적인 리스크까지 정말 크기 때문에 매도 결정을 못하고 계시는, 올라오기만을 지금 바라고 계실 텐데, 자, 결국 이번에 파동 한 번은 정말 크게 나올 거고, 여기에 맞춰서 우리 주주님들 지금부터 이 대응만 잘 해주신다면 어떻게든 수익으로까지 정말 이탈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딱 지금 찾아온 거거든요. 그래서 지금 크게 어떻게 보면은 뭐 좀 안 되는 표현이지만 한탕을 해먹기 위한 이 준비는 지금 거의 다 끝내놨다. 그리고 결국 이 세력들도 시세를 이렇게 크게 내려면 어쨌든 이걸 올리기 위한 이 명분이 필요하잖아요. 그래서 자, 지금 정말 크게 터질 그 들어 올릴 그때 터트릴 이 호재, 이게 하나가 지금 남아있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이나 신규 매수 노리시는 분들, 세력이 이렇게 지금 차트에 그려가고 있는 그 의도가 과연 뭔지, 그리고 본격적으로 들어올릴 이 호재, 야, 정보를 토대로 여러분들 보유를 하시고 매매를 하셔야지, 지금 기술적인 분석이라든지 이미 나와 있는 뉴스 보면서 뭐 쫓아다니고 손절하고 그러면 절대 이런 커다란 수익은 챙길 수가 없다는 겁니다. 확실한 이런 정보를 깔아놓고 매매를 하셔야 여러분들 이런 고점에서 물리거나 아 너무 힘들어서 팔았더니 급등 나오는 내가 파니까 올라가더라 이런 걸 안 당하시는 거거든요. 그리고 내가 이 호재 정보를 미리 알고 있다고 하더라도 결국 얼마의 그런 뭐 매수, 신규 매수던 추가 매수던 해서 얼마에 최종적으로 매도를 해야 하는지, 자 이걸 모르면 이거 아무 의미가 없겠죠. 그래서 자 여러분들 제가 이 종목 이 매수가부터 터트릴 호재에 따른 매도가까지 딱딱 짚어드려서 여러분들 마지막 기회에 정말 크게 한번 잡으실 수 있도록 제가 이 핵심 요약본 리포트에 딱 4페이지로 이렇게 간략하게 정리해 왔거든요. 자 이거 하나하나 설명드릴 건데 제가 여기 번호 하나 이렇게 딱 띄워 놓을게요. 여기로 종목명 진원생명과학 아니면 맨 앞에 이 진원이라고만 두 글자만 간단하게 적어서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 제가 이 파일 전부 다 답장으로 보내드릴 거니까 자 부담 없이 문자 하나 남겨주셔서 이 파일 정말 정말 꼭 확인해 보시고, 제가 이 5번 페이지에 말씀드린 그 호재 내용 다 적어놨어요. 그리고 이 매집을 한 시점부터의 그 세력, 뭐 보유 물량, 거래량, 거래 대금, 자 이런 거 전부 다 계산해가지고 딱 얼마다 이걸 2번 페이지에 적어놨다. 한마디로 세력 평단가를 적어놨고요. 이걸 기준가로 여러분들 매매를 하셔야 되는 매수가부터 매도가까지 전부 다 적어놨다 이거죠. 그리고 본격적으로 이 호재가 딱 터지면서 출발을 할 때 곧바로 이렇게 들어 올리겠습니까? 당연히 지금부터 훨씬 흔들다가 올라갈 거란 말이에요. 자, 이 과정에서 어떤 시나리오들이 있을지 미리 알고 대응하시라고 3번, 4번 페이지에 시나리오별 매매 전략 이렇게 차트로 보기 쉽게 미리 다 그려놨어요. 그럼 우리는 이 시나리오에 맞춰서 이런 흔들기, 뭐 기간 조정 다 피해서 그냥 저점에서 사서 고점에서 매도만 하면 되는데, 이걸 모르면 우리 영상만 보신 주주님들 이런 흔들기에 따라서 흔들리고 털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제가 이 핵심 요약본 정보까지 필수적으로 받아보시라고 말씀을 좀 드리는 거고요. 자, 정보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. 여러분들 오랜 기간 동안 정말 마음 고생 많으셨어 우리 주주님들. 제가 조금이라도 좀 도움 되고자 무료로 여러분들 다 공유를 해드릴 거니까 대신 저는 뭐 바라는 거 없고요. 여러분들의 구독, 좋아요 이것만 있으면 되니까 자 이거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리고요. 그래서 결국 본격적으로 들어 올릴 때 그 세력들이 명분으로 쓸 이 호재 정보를 알면 여러분들 편하게 대응 맞춰서 하실 수 있다. 그래서 지금 시점 정말 대응이 중요해진 그 자리이기 때문에 정확한 매수가 매도가부터 호재 정보까지 도움 필요하신 분들 자 010-5894-2930번으로 진원생명과학 종목명 다 써주셔도 좋고 그냥 편하게 진원이라고 맨 앞에 두 글자만 간단하게 남겨주셔서 정확한 대응하시고 제발 세력한테 당하지 마시고 오히려 세력 등에 올라타서 마지막으로 좀 수익 크게 챙겨 가시길 바랍니다. 자, 제가 정말 안타까운 것 중에 하나가 이렇게 영상 미리 찍으면서 매수가 매도가부터 호재 정보까지 심지어 무료로 다 공유해드리고 있는데 왜 이 파일을 그냥 확인이라도 한번 안 해보시려는지 그게 너무 궁금하고 안타깝거든요. 그리고는 이 호재 탁 터지면서 이렇게 마지막 파동 나올 때는 놓치고 고점에서 또 못 팔고 이렇게 물리고 나서 정말 이때 가서 어떻게 해야 되나 뭐 정말 상폐되는 거 아닌가 이런 걱정 좀 그만 확실하게 좀 그만하실 수 있도록 제가 정리해둔 이 핵심 요약본 하나 간단하게 확인해 보셔서 더 이상 이 종목으로 여러분들 불안해하거나 스트레스 받지 마시길 바랄게요. 본격적인 상승은 이 호재 터지기 전까지 시작도 안 한 거니까 빠르게 정보 확인하시고 문자 바로 지금 하나 남겨주셔서 정확한 이 호재 내용뿐만 아니라 가장 중요한 이 매수가 매도가까지 확실하게 알고 이 종목 매매하셔서 수익 확실하게 챙겨가시기 바랍니다. 아시겠죠, 여러분들? 자, 그리고 마지막으로요, 여러분들 제가 이 종목 대응하시는 데 있어서 아무래도 시드가 조금이라도 더 있다고 하면은 좀 훨씬 더 편하게 대응하실 수가 있는 거고, 지금 이 조기 대선을 앞두고 하루에도 이 상한가 가는 종목들 쏟아지고 있잖아요. 자, 5년마다 오는 기회가 지금 조기에 이렇게 딱 찾아온 만큼 이런 기회의 장 놓치지 마시라고 제가 여러분들께 이 급등주 딱 한 종목 추천해 드리려고 준비해 왔거든요. 보시면 매일매일 이렇게 실시간 이슈 테마들이 바뀌면서 어제 강했던 게 이렇게 약하기도 하고 갑자기 또 이런 테마들이 오늘 시장에서는 또 굉장히 강하죠. 여기에 이런 섹터마다 이 상승폭과 하락폭이 갭 차이가 너무나도 큰, 자, 이런 순환매 장세에서는요 단기로 수익 보기가 너무나도 좋거든요. 근데 내가 일하느라 뭐 가정 돌보느라 바빠서 이런 게 그저 남의 떡이라고만 생각하셨을 우리 친구님들, 저 부자 친구가 대신 시장 보면서 급등주 추천드리고 있어요. 장중에 이미 급하게 급등 나오고 있는 종목들 초단타로 추천드리는 게 아닙니다. 장 마감 30분 전에 내일 갭상승 나올 만한 섹터에서 이 대장주 딱 하나 선별해가지고요, 하루 한 종목 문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자, 오늘 장에 힘을 숨겨뒀지만 내일 급등 나올 찐 주식 한 종목, 자, 장 마감쯤 매수하시고 다음날 3분만 짬내서 장 시작하면 욕심 없이 매도해서 수익 챙겨갈 수 있도록 매일매일 종가 베팅 추천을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어요. 자, 3시부터 3시 5분 사이에 제가 딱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문자 확인하시고 장 마감 전까지 여러분들 매수하실 만한 시간적 여유 충분합니다. 단돈 10만 원이라도 좀 매매해 보시면서 차근차근 원금 회복부터 투자자금 늘려가실 수 있도록 저 부자 친구가 만들어 드릴 거니까, 자, 제 연락처 010-5894-2930번으로 힘순 찐 주식 받아보실 분들 문자, 자, 힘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이거 받아보시고 직접 경험해보시면서 여러분들 성공 투자 이끌어갈 수 있도록 제가 도움드리고 있으니까요. 자, 복잡하게 뭐 이거저거 설치하고 할 거 없습니다. 문자로 힘 딱 한 글자 남겨주시고 여러분들께 드리는 제 선물 모두 모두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. 우리 구독자님들 저와 함께 하시면서 단순히 수익뿐만 아니라 수익 보는 재미까지 잡아가시면서 정말 즐거운 투자 습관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까지 부자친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